탁월한 사업 능력으로 성공한 사업가인 니콜라스 밴 오튼. 그는 돈과 사업에만 전념하는 사람으로 부인과 이혼하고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대저택에서 가정부 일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는 연호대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회사로 출근했고 위리엄, 바테리코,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는 말에도 별로 고마워하지 않는 니콜라스 이후 니콜라스는 동생 콘네드의 연락을 받고 그를 만나기 위해 식당을 방문합니다. Conrad, what a Happy birthday, i k w n s 2 3 years. So it brings you to town Conrad. Everything all right? No, I don't need anything. This is for you. You should. w h 이후 니콜라스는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과거를 회상합니다. 집에 도착한 니콜라스는 가정부가 차려놓은 저녁을 혼자 먹으면서 생일 밤을 보냅니다. 전체의 임신 소식까지 듣게 되자 니콜라스는 콘래드가 전해준 CRS에 관심을 갖게 되고 또다시 과거를 회상하죠. 다음 날 니콜라스는 어느 건물에서 미팅을 하고 나오다가 우연히 CRS 로고를 발견합니다. 니콜라스는 부사장 파인 골드와 인사를 안하고 CRS에 대해 설명을 듣게 되죠. London branch. His numbers are outstanding. Really? Need to fill out uh, these forms. A couple of psych tests there, the MNPI and the PAP. Don't answer anything you don't feel like. I feel guilty when I'm asked. What is this for? It's a game. A game? Think of it as a great vacation, except you don't go to it. It comes to you. What kind of vacation? We provide whatever's lacking. Admit to yourself that it sounds intriguing. An experiential look at the month. 니콜라스는 새로운 경험을 해 보기 위해 신청서를 작성하고 간단한 테스트를 받습니다. 테스트를 끝낸 니콜라스에게 파인골드가 게임의 비용은 모두 동생 콘래드가 부담한다고 안내하고 최종적으로 그의 동의 서명을 받습니다. 그날 밤 VIP 라운지를 찾은 니콜라스는 새로운 멤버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도 게임에 참여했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John chapter 9 v r s e 25 Once I 얼마 뒤 니콜라스는 회의 도중 CRS의 전화를 받습니다. C.R.S.의 게임 신청이 거절당하자 니콜라스는 콘래드에게 계속해서 전화를 걸지만 연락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집으로 왔는데 뭔가를 발견합니다. Hello. 콜라스는 인형을 좀더 살펴보는데 TV 앵커가 그에게 말을 겁니다. 앵 h c r s 커는 시아레스키는 언제든 사용할 수 있으니 꼭 몸에 지니고 다니라고 말합니다. i s e v t h n g alright? Fine. h t Okay. Never mind. You want to know how a camera is your home. Oh, they're, they're warm. 그리고 앵커는 비상시에만 연락하라며 CRS의 연락처 하나를 알려주고 사라집니다. 얼마 뒤 투자 관련 미팅을 하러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을 찾은 니콜라스. 그러나 이제 그의 눈에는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 보였고. May I help you? What? Thank you. But, can you help me out? I need some toilet paper. I ran out. Come on, help me out. Hello? It's to ask me to step down. I don't think this visit comes as a surprise. My stock is falling. I don't know about yours. Give me next quarter. Day is what counts, Anson. If your father could see you now. Your father was a friend. I 그러나 가방이 열리지 않았고 갖고 있던 CRS 열쇠로 열어보지만 소용이 없었죠 가방이 열리지 않아 이를 성사시키지 못한 니콜라스는 분노하고 이후 니콜라스는 콘레드에게 만나자고 음성사서함을 남겼지만 콘레드는 나타나지 않았죠 그런데 니콜 라 스가 계산서를 보고 황급히 웨이터를 따라 나갑니다. 그리고 니콜라스는 크리스틴을 찾아가서 자신에게 설명을 해달라고 부탁하는데, 그런데 그의 눈앞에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쓰러지고... 니콜라스는 이 상황이 게임인지 실제인지 혼란스러웠지만 근처에 있던 경찰에게 도움을 청하고 조사를 받기 위해 크리스틴과 함께 구급차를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주차장의 모든 불이 꺼지고 사람들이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때 갑 이후 이들은 출구를 찾기 위해 살펴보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립니다. 그러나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하지 않자 니콜라스는 c r s 열쇠를 떠올리죠. Brother gift certificate to this company. 하지만 이들은 엘리베이터 천장을 열고 탈출을 시도합니다. 이들이 있던 곳은 CRS가 있는 건물이었고 그때 갑자기 경보가 울리기 시작합니다. <목소리> 이후, 이들은 건물 반대편 으로 가서 사다리 를 타고 내려가 려고 하지만 사다 리가 고장 나자 쓰레기 더 미로 뛰어내립니다. <목소리> 이후 니콜 라스 는근처에 자신, 소 유의 별 채로 가서 크리스틴 에게 갈아입 을옷을 줍니다. <목소리> 이후, 크리스틴이 택시를 타면서 사실 누군가에게 400달러를 받고 음료를 쏟았다며 고백을 합니다. I I said, 다음 날 아침 비서에게 연락이 오자 분실물 센터에 서류 가방이 접수됐는지 확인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방문하지도 않은 호텔에 자신의 신용카드가 있다는 말에 니콜라스는 급하게 니코호텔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방 안에는 자신과 크리스틴으로 추정되는 사진들이 놓여 있었고 h o u s k e e p i n g Could you come back a little later? 이후 니콜라스는 방을 정리하기 시작하고 급하게 방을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를 미행하기 시작하고. 니콜라스가 숨어 있다가 남자에게 다가가서 자신을 왜 미행하는지 묻고 남자가 자신의 신상 파일을 갖고 있는 것을 보자마자 실랑이를 벌입니다. Huh? Huh? Right. 이후 니콜라스는 자신의 변호사 서덜랜드와 함께 앤슨을 찾아가서 해고에 대한 복수냐며 화를 냅니다. Oh, sailing yeah, we can straighten this out it looks a lot like you know. CRS에 what is this What's, it's invisible ink this is what i'm dealing with are you okay tell me not to worry you don't have to worry i promise maria the other night a taxi for a young woman named christine united taxi company united Taxi company, they took her I have a gun. 니콜라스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 혼란스러워하고 글씨를 따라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비에로 인형에 꽂혀진 사진과 문서를 발견하죠. 이웃 그리고 니콜라 스가 경찰에 신고하려는데 동생 콘레드가 나타나고, 둘은 함께 저택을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타이어에 펑크가 나고, Phone doesn't work. I can't get a signal. Really? Hit the teletrack. It's in the glove compartment. You're with them. You're doing this. You're part of it. Who's these? Somebody put them in the car. You brought them to me. Oh, these were in your car. Conrad. Conrad를 따라가서 오해라며 해명을 하지만 Conrad는 믿지 않았죠. Sorry, I didn't live up to expectations. Always pushing the responsibility out on me. You to play dad? No, you don't say that. Did I have a choice? 콜레드가 떠나자, 니콜라스는 택시를 잡아타고 돌아가지만. 그런데 그때, 택시기사가 뛰어내리고, 택시는 그대로 강물로 돌진합니다.

Yes. Found the address he wanted from United 이후 니콜라스는 크리스틴의 집으로 찾아가고, 그녀에게 사진에 대해 묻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아니라고 말하죠. 그런데 니콜라스는 방안을 둘러보다가 또다시 이상한 점들을 발견합니다. 방안의 모든 것이 가짜인 것을 알게 되자 oh. 니콜라스는 크리스틴을 추궁하는데 그때 밖에 있던 감시자들이 집쪽으로 다가옵니다. 크리스티는 자신은 CRS에 고용됐을 뿐이라며 그들은 돈을 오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파인골드는 해커이고 니콜라스의 계좌를 이미 해킹해서 돈을 빼갔을 거라고도 말하자 니콜라스는 자신의 계좌를 확인합니다. 98, Gotta, i got one right here call me not myself either cut your card in half my dream 이후 이들은 크리스티니 실제로 살고 있는 you take two sugars right my name's not christine it's just money you should be glad you're alive All i mean it's someone like you how many times have you done this on games how many lots this is more than just me this is 600 million dollars yes nick Nicholas, your funds are intact. I made the calls. Nothing's changed. My attorney says that nothing is missing. He's in on it. Until I get so to the in on it. Give me your precise location. How did they get to him? I wouldn't worry about it. What do you mean? It's out of your hands. Cellular the calls can be intercepted. You're talking to us. This We have it now, so we're done. <웃음> <웃음> 니콜라스가 깨어난 곳은 멕시코의 어느 무덤이었고, 이후 그는 미국 대사관을 찾아갑니다. Money, no no What to you? 니콜라스는 강도에게 당했다고 거짓말을 하지만, 직원은 그의 시계를 보며 그 정도면 여권 없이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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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아버지의 유품인 시계를 넘기고 미국행 버스를 타는 니콜라스. Have your attention, please. Anybody here going to San Francisco? I need a ride. We've got eighteen dollars and seventy for we'll a ride to San Francisco. Anybody? Hey, oh, 는 콘래드가 묵고 있는 호텔로 찾아가지만 그가 정신병원에 강제입원됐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후 니콜라스는 전철을 찾아가서 도움을 청합니다. Nicky, I'm sorry, Liz. I don't mean t And I want to tell you that I understand why you left me, resented it. I want to apologize to you, and I hope that you can forgive me. There's nothing to forgive. Then pain sets in. Is here at last. No. You <목소리> 파인 골 드가 배우 였 다는 걸 알게 된 니콜 라스 는 그를 처음 만났 을때그가먹고있던 중국 음식점 을 떠올 리고 전화번호 부를 확 인하 는데, <목소리> 음식점을 찾아간 니콜라스는 벽에 걸려있는 그의 사인을 보고 진짜 이름이 피셔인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소속사에 전화를 걸어 섭외를 요청하죠. We this is our empty i need to find out where they are they, they own the whole building can get me in get your money back i'm pulling back the curtain i want to meet the wizard you're not allowed to be here uh, they call me back he's with me get in there what floor That's take You're not about to shoot anyone. Alright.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Who did this to me? Why? You're an any asshole with a couple hundred million in the bank. You get your boss. You get somebody up here. Because I'm gonna kill you. Wait a minute, where'd you get that? that? That gun. That's. That's not an automatic. This is my we searched the house. Situation up here, we gotta Gun up, fake. It's part of your game. I don't have that guy They shot that guy. Fine goldfish. You and they killed him. They really see the special effects? Squib, squib, like in the movies. Nicholas, listen. Oh, God. Got a real gun. Go. goddamn bullets. up here, okay, okay, I'll put it down. Mr. Fisher, he's on the other side of that Don't trying to kill you. Nicholas. Please put that gun down. That's not true. It is. It's what you hired us for. comrades there. You stop lying Let me show you. Don't you. Bang from the door! Someone called an ambulance! He's dead. We thought you knew. 네이키. What is this? It's your birthday present. I hate you so much. You're becoming such an asshole. Ladies and gentlemen, my brother Nicholas Van Orde. 니콜라스의 총도 CRS가 미리 바꿔놓은 가짜 총이었고 이 모든 것은 콘래드가 형을 위해 준비한 것이었죠. jump because I was supposed to throw you <laughs> have to head home Rachel. Sweet dreams. Thanks, Mel, for coming. Happy birthday, Nicholas. I'll call you. I really will. What's a great entrance? Yes, and I want you to know what happened. I've never been happier in my whole life. Thank you for coming. What's this? Well, this is Bill. Thank you. Both. Oh my God! Thank you, Connie. Steve? No, I never did ask you your name, did I? It's Claire. Well, when you get back, uh, maybe we can uh, we can have some dinner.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me. No, I know. Would you like to have a coffee with me at the airport? 영화 더 게임은 하이트클럽으로 유명한 데이비 핀처 감독의 1997년 작품입니다. 성공한 사업가인 주인공이 동생으로부터 생일선물로 이상한 게임의 안내장을 받게 되면서 의문의 사건에 계속해서 휘말리게 되는 이야기를 담은 긴장감 넘치는 미스터리 스릴러로 어디까지가 게임이고 어디까지가 현실인지 예측 불가능한 전개로 마지막까지 몰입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주인공은 어린 시절 아버지의 죽음을 목격한 트라우마로 인해 주변인들에게 마음을 닫고 일에만 몰두하며 살아가다가 게임을 통해 모든 것을 잃고 아버지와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목숨까지 던지는 경험을 한 후에 비로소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주변 인물들에게 마음을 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릴러 영화임에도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따뜻한 인간성을 회복하는 주인공의 성장 스토리와 기분 좋은 해피엔딩이 인상적인 영화로 본편을 꼭 감상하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믿고 보는 무드킹의 추천 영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